오. 오늘은 해양박물관 먼저 놀러 보려고 합니다. 입장료가 무료인데 뭐 다 보려면 추가적으로 입장권을 구매, 구, 구입해야 되더라고요. 와, 이거 약간 캐리비안 해적에 나오는 배 같다.
야, 다 볼 수 있구나. 잘 볼 수 있는데?
우와, 진짜 배야. 닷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선장들이 자는 곳인가 봐.
선장들이 선장, 부선장 해가지고.
Wait, boys, wait your turn, Leo. No, no, no.
요리, 요리 해먹는.
Hello.
왕이랑 그 부인이 진짜 있어. 이 배를 카메라.
맞네. 와, 이게 천구백삼 년도에 지어진 배야.
왕이랑 여왕도 안에 보면 사진 있거든.
아빠, 이거 천구백삼 년도야.
그래. 상황이 구울 수 있게 빅터도 있어. 이거 봤어? 이거 화장실이야. 그 세면대 있어. 진짜 배다 이거. 완전 진짜 배. 오. 조심 조심.
So this is Lady Hopetoun, built in Sydney in nineteen oh two with a steam engine.
아, 완전
잠수함을 탈 수 있어요. 좁아?
엄청 좋은데? 그래, 갈 수 있을 것 같다. 아빠 가방 앞으로 모르겠는데 옆으로.
오.
Two shows to the side. Six on level five was actually in practice. Thanks a lot. We've got another floor down here and one there down below. So we've always got guys working this one one compartment all.
들어가서 갈 수 있는데.
Yes, yes.
와.
어.
우와.
야, 우리 집에 있는 티비랑 똑같아.
우와.
이렇게 옆 이렇게.
나왔어.
이야, 이게 이게 침실이다.
아, 근데 약간 울렁거리네.
우와.
느낌이.
대박.
오.
울렁거리지?
어.
기분 탓인가?
야, 이거
뭐 있어?
어.
이만 오천 원 값 한다.
얘는 녹.
우와, 잠수함.
이거 자, 이거 침실도 다야?
이게 침실하고 요거 벨트 메고 자야 되네.
벨트를 메고 자야 되는구나. 와, 이스타.
이거. 음.
우와, 여긴 부엌도 있어요.
그런 느낌인가 봐.
우와, 여기는 선장실인가 봐.
도파민 개, 도파민 개 터진다.
근데 니 도파민 중독이다 내가.
아, 도파민 개 터진다 진짜. 다 찍었어 엄마?
진짜 크다.
얘네들도 심신.
뭐야?
시드니 타워가 보이는데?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건가? 시드니 타워 보여.
나왔어.
보여.
여기를 봐야 돼.
시드니 타워가 보이지? 아니, 너무 크네.
어. 일 인실.
여기 화장실도 있어요.
일 인실.
음.
음.
머리 조심하고.
확실히 선장 대우를 해주네.
오, 화장실, 나 화장실.
선장. 응.
진짜 크네. 진짜 크네. 그리고 근데 서양 아저씨들은 여기 너무 진짜 잠수함이 생각보다 진짜 크네.
와서 먹지 마라 얘들아.
우와, 와, 이거 봐. 어.
다 아까 영상에서 봤던 거잖아. 여기. 이건 기관실.
진짜 크다.
와.
기관 기관실.
아, 조심해, 여기 머리 박아.
머리 박아 여기 머리 박는다 조심해.
이거를 바닷속으로 들어간다는 거잖아.
그렇지. 이게 침실이 많은 거 보면 대체 몇 명이 산다는 거야?
아, 이게 끝인가 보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와, 내가 잠수함 안을 보다니. 아니, 그렇게 바다 밑에 잠수함인데 시설이 돼 있다는 사실을 몰랐단 말이지. 여기는 군함인데 이 천장이 진짜 높네요. 제가 키가 큰데, 이야, 좋은데? 이 밥도 해 먹을 수 있고. 와, 이렇게. 어, 아니 천장이 높아서 좋네.
도어가.
이래야 요리를 하지. 대박이다. 와, 이게 무슨 군함이야? 전쟁할 때 썼던 군함인데.
야, 여기는 거의 그냥 원룸인데?
야, 니 ocean view 원룸보다 좋은데?
여기 한 삼백이십오짜리 해양교.
삼백이십오.
<laughs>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오 정도면 딱 이렇게 된다 약간. 와, 여기는 오백사십.
오백사십.
어, 봤던 거.
오, 어지러워.
와, 군함. 입장료 끊고 두- 볼만한데 진짜?
이거 완전 이만 오천 원 이거 안 어.
잠수함 못 봤으면 좀 섭섭했을 거. 이거는 일 층 배식구인가 봐요.
음.
이게 아마 더 낮은 애들이 먹고 위에 애들이 더 고위층이 먹겠지?
음, 그렇지.
양호실.
우와.
우와.
그리고 이걸 찍어야지. 머리, 머리.
Breakfast, lunch, dinner 해가지고 이게 steak with pepper sauce 먹고 싶다.
오. 나 먹고 싶은데.
그러니까 hamburgers and chips 이거잖아.
니 일부러 발음 굴리지 마라.
Sorry. 아, 이거 여기 샤워실.
<laughs> 어디가 샤워실이야?
여기 샤워실.
야, 근데 그 많은 사람들 여기서 샤워 다 할 수 있어?
뭐 그래서 이 인 일 조로 군대 안 가봤나? 샤워기 하나에 두 개씩 쓰고.
<laughs> 내가 군대를 왜 가봤는데?
어. 어 들어갈 수 있다.
Sailor's bath. 어, 들어갈 수 있네.
어, 유리가 없네?
그럼 딱 이 인 일 조로 쉽겠네 여기.
근데 야, 이게 더 신기한 게 이게 봐, 스피커가 다 있다. 왜냐면 응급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야 샤워기 하나로 네 명씩 쓰고 그런다. 이거 왼쪽에서 한 명 딱 쏘면 이제 그 다 물 맞으니까.
그래 그래 그래.
이거는 뭐야?
이게 세, 거의 세탁기네 이거 다.
이거네. 그 탈수기랑.
어.
세탁기, 세탁기 탈수기 이런 건가 보다. 우와.
여기는 상황실인 것 같아.
Still moving aft again. Or radio room, which is the one with the large vault door on it. Now this
위에는 전쟁하고 관계된 거고 여기는 생활관.
음, 피시앤칩스를 만들기 위한.
음, 비행기도 있고 그물.
여기 있네. 여기 이렇게 만드네. 사람들이 디게를.
이거 찍어.
어, 피엑스인가 봐.
피엑스. 오 대박.
왜 이게 그릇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배식.
그래 잡아서 우리 교회도 이런 형식으로 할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이 안 열리게 다 잠겨져 있잖아.
even during the night you were.
그치.
아, 맞네.
이게 살을 막 열릴 수도 있잖아.
잘 먹겠습니다.
근데 정말 이게 천구백사십 년도면 열악한 게 아니야.
그래, 너무 좋은데?
그래, 저 지금하고 비교해, 아니 지금
낭만배인데?
그러니까 이 식판을 받고
비교해서도 얘나
어, 앉아서 먹구나.
앉아가지고
얘는 일로 와보세요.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모르나 이거.
내가 어떻게 하는데 군대를 안 가봤는데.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고 저 안에도 있고.
그래.
이렇게 쭉 여기서 밥을 먹는.
아, 식기세척기 봤어? 식기세척기 있을 때 천구백사십 년도 이런 색깔이에요. 이거는 진짜 이 사람들은 진짜 진짜 사진이 아니고 정말 리얼이야. 그치?